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신장에 좋다고 알려진 습관 중에서 사실은 신장을 망가뜨리는 습관이 있습니다. 물 많이 마시기, 과일 많이 먹기, 건강차 자주 마시기. 이 중 어느 것일까요? 정답은 영상 중간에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신장질환과 생활습관을 연구해온 박민호입니다. 그동안 제가 목격한 충격적인 진실 하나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신장에 좋다고 믿고 실천하는 습관들 중 상당수가 실제로는 신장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더 충격적인 건 이 사실을 제대로 아는 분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검사를 받아도 자세히 설명해주는 곳이 드뭅니다. 왜 그럴까요? 시간이 없어서일까요? 중요하지 않아서일까요? 아닙니다. 설명하기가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신장이 걸린 문제인데 복잡하다는 이유로 그냥 넘어갈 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의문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똑같이 물을 많이 마시는데 어떤 사람은 건강해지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더 붓는 걸까? 왜 같은 차를 마시는데 누구는 괜찮고 누구는 밤에 화장실을 다섯 번씩 가는 걸까? 그 비밀이 오늘 밝혀집니다. 단 여섯 가지 습관만 바꾸면 소변 거품이 사라집니다. 반대로 여섯 가지 습관만 제대로 지키면 신장 나이가 십 년은 젊어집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하지만 연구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그 근거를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아, 그래서 내 부종이 안 빠졌구나. 아, 그래서 내 소변에 거품이 계속 생겼구나. 오늘 이 시간만 투자하시면 평생 신장 걱정 없이 사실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처음에 낸 질문 기억하시죠? 신장을 망가뜨리는 습관이 뭔지 정답은 곧 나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물을 많이 마시면 신장이 깨끗해지지 않나요? 텔레비전에서도 하루 이 리터 마시라고 하던데요. 이런 말씀 들을 때마다 가슴이 답답합니다. 무조건 물이 많으면 좋다는 생각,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위험한 상식이에요. 신장에 도움이 되는 물도 있지만 부담을 주는 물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에게는 그 차이가 생사를 가를 수도 있어요. 가장 핵심은 여러분의 여과 능력과 물 마시는 방식입니다. 여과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물을 과도하게 마시면 혈액 속 수분이 급격히 늘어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신장이 더 빨리 손상되면서 결국에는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양을 적절한 시간에 나눠 마시면 신장의 여과막을 보호하고 독소 배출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똑같이 물이라고 해도 한 번의 선택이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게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한 분이 계셨습니다. 매일 건강을 위해서 특정한 방식으로 물을 엄청나게 많이 드셨어요. 흔하게 권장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석 달이 지나자 그분은 경미한 부종에서 심각한 부종 환자가 되셨습니다. 육십구 세 김성호님이셨는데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정반대의 경우도 있었습니다. 위험한 습관들을 중단하고 신장에 이로운 방식으로 물과 차, 과일을 바꾼 칠십이 세 정미자님은 다섯 달 만에 놀라운 결과를 보셨습니다. 아침 얼굴 부기가 완전히 사라졌고 소변 거품도 거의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누구나 이룰 수 있는 실제 변화입니다. 오늘 그 방법을 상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 하나로 투석 걱정에서 평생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부종도, 거품뇨도, 피로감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의료비도 아끼고 건강 수명도 늘릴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런 내용을 공개하는 순간 저는 일부에서 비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양심을 택했습니다. 신장 질환이 한 사람의 삶과 한 가족의 행복을 얼마나 무너뜨리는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으로 단 한 분이라도 건강을 지킬 수 있다면 그게 제가 연구자로서 반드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장과 건강을 지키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작은 습관부터 바꿔야 하는지 확실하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많이 마실수록 신장이 씻겨나간다고 믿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여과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 과도한 수분은 오히려 부종과 숨찬 느낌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과율이 낮은 사람들에게 하루에 갑자기 많은 물을 마시게 하면 다리 부종과 체중 증가가 더 빨리 나타난다는 연구 보고들이 있습니다. 신장이 처리할 수 있는 양에는 분명 한계가 있거든요. 제가 만난 분 중에 육십구 세 김성호님이란 분이 계셨는데요. 소변 거품이 걱정돼 하루 열두 컵 넘게 물을 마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 뒤에는 발과 종아리 부종이 더 심해져 밤에도 불편함을 호소하셨어요. 이렇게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하루 육 컵에서 팔 컵 정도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목이 마르기 전에 조금씩, 특히 저녁에는 양을 줄여 밤 사이에 신장이 쉴 수 있게 도와줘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심장과 호흡 상태가 약한 분, 이미 많이 붓는 분은 억지로 물량을 늘리지 말고 현재 마시는 양에서 조금씩 조절해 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루에 물을 얼마나 어떤 시간대에 나누어 마시고 계신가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차에 대한 오해입니다. 아무 차나 자연에서 나온 것이니 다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카페인이 많은 차, 강한 이뇨작용을 가진 차는 잠깐은 개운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신장을 더 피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카페인이 많은 차를 자주 마시는 사람들에서 혈압 변동이 크고 야간 소변이 늘어 여과 기능에 부담이 증가한다는 보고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칠십이 세 정미자님은 건강에 좋다며 진한 녹차를 하루 내내 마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밤에 네다섯 번씩 화장실을 다니고 아침마다 피곤해서 못 일어나겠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저는 카페인이 거의 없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초차를 묽게 우려 하루 한두 잔만 드시도록 권합니다. 너무 진하지 않게 밥 먹고 삼십 분 후에 천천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혈압이 높거나 심장이 약한 분들은 진한 차, 특히 늦은 오후 이후에 카페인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마시는 차, 카페인 양과 농도에 대해 한 번이라도 자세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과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과일은 분명 신장에 도움이 되는 점이 많지만 당분과 칼륨이 과다하면 오히려 여과 기능을 부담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당분과 칼륨 섭취가 많은 사람들에서 소변 단백과 부종이 증가하고 혈압이 잘 떨어지지 않는 양상이 자주 관찰되고 있습니다. 칠십 세 이선미님은 건강을 위해 과일만 한 끼에 세 가지 이상씩 드셨는데 몇 달 뒤 발 부종과 피로감이 심해져 과일 양을 줄이고 나서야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루 과일 양은 주먹 두 개 정도 한 끼에 한 종류씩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한 개, 배 반 개, 작은 과일 한 접시 정도면 충분합니다. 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분이나 여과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은 과일 양과 종류를 꼭 조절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과일을 식사처럼 드시고 계신가요? 아니면 적당한 간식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네 번째로 짚어볼 부분은 단백질입니다. 나이 들수록 단백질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생각 때문에 근육을 위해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말만 듣고 양만 늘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여과 기능이 약한 신장은 단백질 찌꺼기를 처리하느라 더 빨리 지치게 됩니다. 붉은 고기 위주의 단백질을 많이 먹는 사람일수록 소변 단백이 증가하고 여과율 감소 속도가 빠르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칠십삼 세 박상호님은 힘이 빠지는 것이 걱정돼 매 끼니마다 고기를 많이 드셨다가 소변 거품과 피로감이 심해졌고 단백질 양을 줄이고 생선과 두부 위주로 바꾼 뒤에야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에 일 그램에서 일 점 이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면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고기 양을 줄이고 생선, 두부, 계란 흰자 같은 부드러운 단백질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미 여과율이 많이 떨어진 분은 단백질 양을 더 줄여야 하기 때문에 혼자 결정하지 말고 꼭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단백질 양을 늘리는 데만 신경 쓰고 계신가요? 아니면 신장 상태도 함께 생각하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진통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허리, 무릎, 머리가 아파 자주 진통제를 찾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약들은 신장의 미세혈관에 조용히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통제를 자주 먹는 사람들에서 신장 기능 저하와 부종이 더 많이 나타난다는 보고들이 꾸준히 있습니다. 육십팔 세 조현우님은 무릎 통증 때문에 몇 달 동안 진통제를 자주 드셨다가 어느 순간부터 소변이 탁해지고 다리가 자주 붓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약을 줄이고 생활 습관을 바꾸면서 조금씩 호전되었습니다. 통증이 심하지 않을 때는 따뜻한 찜질, 가벼운 스트레칭, 짧은 산책으로 먼저 조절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약은 꼭 필요할 때 최소한의 기간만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통증이 오래가면 그냥 참고 버티지 말고 원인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약으로만 덮어두면 신장은 계속 부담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은 진통제를 얼마나 자주, 얼마나 오래 드시고 계신지 한번 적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소변 거품에 대한 오해입니다. 거품이 한두 번 생겼다가 금방 사라지는 것은 괜찮을 수 있지만 매일같이 반복되거나 오래 남는 거품은 단백질이 새어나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거품뇨가 있는 사람들에서 여과막 손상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 이를 일찍 알아차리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연구 보고들이 있습니다. 칠십일 세 최은성님은 몇 달 동안 거품이 계속되는데도 그냥 나이 탓이라 여기고 넘겼다가 부종과 피로가 심해진 뒤에야 생활 습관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초기에 방향을 잡아 서서히 호전되고 있습니다. 거품이 자주 보인다면 일단 짜게 먹는 습관을 줄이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차와 과일 습관을 함께 시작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거품이 심해지거나 혈압이 자꾸 오를 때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내가 놓치고 있는 위험 신호는 없는지 꼭 점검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소변 거품이 언제부터 얼마나 자주 나타나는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이렇게 잘못된 상식들을 정리했다면 이제 신장을 되살리는 물과 차, 과일 습관을 하나씩 쌓아가야겠지요. 그래서 다음 장에서는 실제로 소변 거품과 부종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었던 구체적인 실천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의 신장은 밤새 일한 뒤라 많이 지쳐 있습니다. 이때 차가운 물보다 미지근한 물이 혈관과 여과막에 부담을 덜 줍니다.
갑자기 많은 양을 들이키지 말고 작은 컵 한 잔을 천천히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어나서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기 전 침대나 의자에 앉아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넘겨보세요. 이 한 잔이 하루 내내 물을 억지로 벌컥벌컥 마시지 않게 도와줍니다. 여러분의 아침 첫 음료는 어떤 것이었는지 오늘 하루만이라도 떠올려 보시겠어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신장을 달래는 약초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카페인이 적은 약초차는 신장의 미세혈관 염증을 완화하고 여과막의 긴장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진하게 우려 여러 잔 마시는 방식은 피하고 묽게 우려 하루 한두 잔만 정해진 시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에게 잘 맞는 약초차를 한 가지 정해 식후 삼십 분쯤에 천천히 마셔보세요. 이때 설탕이나 시럽은 넣지 않는 것이 좋고 작은 잔으로 향을 느끼며 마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마실 한 잔의 차를 고른다면 지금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차는 무엇인가요? 세 번째는 밤에 잦은 화장실을 줄이는 저녁차 습관입니다. 저녁 늦게까지 물과 차를 많이 마시면 야간 소변이 늘어나 신장과 심장이 밤새 쉬지 못합니다. 신장은 쉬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저녁 식사 이후에는 물과 차의 양을 줄이고 너무 늦은 시간에 카페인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는 작은 잔으로 따뜻한 차를 한 잔만 마시고 그 이후에는 입이 너무 마르지 않을 정도의 물만 한두 모금씩 드셔보세요. 몇 주만 실천해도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밤 구 시 이후에도 물이나 차를 습관처럼 마시고 계시진 않나요? 네 번째는 사과 한 개로 신장 청소를 돕는 방법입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부드러운 섬유는 장을 통해 나쁜 찌꺼기를 붙잡아 밖으로 내보내 여과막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시판 과일 주스는 당분이 너무 많아 여과 기능이 약한 분께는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직접 씹어먹는 방식이 좋습니다. 껍질을 잘 씻어 아침이나 오전 간식으로 사과 한 개를 천천히 씹어 드셔보세요. 고기 식사 직후보다는 속이 어느 정도 편안할 때가 좋습니다. 여러분의 집 냉장고에 지금 사과가 있다면 언제 어떻게 드실지 한번 정해보시겠어요? 다섯 번째는 보랏빛 과일로 미세혈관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보랏빛 과일의 많은 색소 성분은 미세혈관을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 여과 기능이 더 오래 버틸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말린 과일이나 설탕을 넣은 제품은 당분이 높아 신장과 혈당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양을 줄여야 합니다. 하루에 작은 한 줌 정도 밥 대신이 아니라 간식으로 보랏빛 과일을 드셔보세요. 무가당 제품을 고르고 요거트나 오트밀과 함께 먹으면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여러분이 한 주 동안 먹는 과일 중 보랏빛 과일은 얼마나 자주 등장하는지 떠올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는 배와 따뜻한 배차로 밤 부종을 가볍게 하는 방법입니다. 배에 들어있는 수분과 특정 성분은 요로를 부드럽게 하고 소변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차갑게 바로 꺼내 먹으면 속이 찬 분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어 실온에 두었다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식사 후 한 시간쯤 지나 배 반 개를 천천히 드시거나 얇게 썬 배와 물을 약불로 끓여 따뜻한 배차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밤에 자주 깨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배를 주로 언제, 어떤 계절에 드시는지, 그리고 신장을 생각하며 드셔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물, 차, 과일에 대한 실천법을 정리했다면 이제 이 습관들이 왜 중요한지 한 번 더 정리하면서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돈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를 분명히 나누어 보았습니다. 물은 많이 마실수록 좋다. 아무 차나 자연에서 나왔으니 다 괜찮다. 과일은 양이 많을수록 건강에 좋다. 이처럼 널리 퍼진 상식이 사실은 신장을 더 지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반대로 하루 물 육 컵에서 팔 컵을 나누어 마시는 습관, 카페인이 적은 약초차를 묽게 하루 한두 잔 마시는 습관, 사과 한 개와 보랏빛 과일, 배 반 개를 적당히 나누어 먹는 습관은 신장이 조용히 숨을 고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잘못 관리하면 소변 거품이 점점 진해지고 다리와 얼굴 부종이 늘어나며 피로가 쌓여 삶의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아침 얼굴이 가벼워지고 양말 자국이 옅어지고 소변이 점점 맑아지는 것을 몸이 먼저 알려줍니다. 저는 현장에서 이런 변화를 셀 수 없이 많이 보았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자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하루만이라도 물, 차, 과일을 다시 정리해보자. 아침에는 미지근한 물 한 잔, 오전 간식으로 사과 한 개, 점심이나 저녁 한 끼에는 보랏빛 과일, 작은 한 줌, 저녁 식사 후에는 배 반 개 또는 따뜻한 배차 한 잔, 그리고 카페인이 적은 약초차를 하루 한두 잔만 정해진 시간에 마셔보자는 것입니다. 단 하루의 실천이지만 몸은 그 작은 다정함을 분명히 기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평생 투석 걱정을 줄이기 위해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 생활 습관, 특히 소금과 진통제, 단백질, 술, 잠과 움직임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물과 차, 과일을 정리했다면 다음 시간에는 생활 전체를 한 번에 정돈하는 여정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장을 위해 오늘부터 바꾸고 싶은 습관이 무엇인지 댓글로 한 가지씩만 적어주시겠어요?